안녕하세요. 레이 차박의 레디슨 J레이입니다. 자칭? 아, 요렇게 어, 변형이 가능한 수납 박스 테이블로 요렇게 한번 바꿔봤습니다. 요렇게 사용하는 것도 제가 처음이지 않을까 싶어요. 쓰잘데기 없지만. 어, 수납 박스 테이블은 어, 이 슬라이더로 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올라와서 제가 음, 사전에 조금 어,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름 되면 아 이렇게 어, 간편하게 차크닉을 즐길 수 있는 거죠. 요 시스템은 아마 한 일 인 모드나 한 이 인 모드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보조 배터리만 충전해서 갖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아 이제 아니지. 어제 어제 여기 눈 왔어요. 하, 이 눈이 오고 그러면 안 되는데 더워줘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최근에 어 최근이 아니잖아. 어제잖아. 어이, 어제 어, 알게 된 방법으로, 예를 들어서 만약에 지금 이제 여기가 어, 지하 주차장입니다. 어, 야외에 나가게 되면 어, 나, 상황에 따라서 모기장도 쳐놓을 수 있고요. 그리고 어, 대충 잠깐만, 어, 대충 이렇게 걸어 놓을게요. 어, 걸어 놓으면 음, 딱 연결해 놨네. 이렇게 꼼지락 보조 배터리 육만짜리 캠퍼벤트 맥스팬, 그리고 이렇게 꽂으면은 쉽게 작동이 됩니다. 어, 쉽죠? 음. 어, 이거 그거 같지 않아? 다이너마이트 폭발장치? 준비 원, 투, 쓰리 폭파. 탁. 그리고 팬을 반대로 돼 있네. 요게 좋은 점이 역방향 시스템이 돼 있습니다. 어. 현대기술 테크놀로지 기술을 적용해가지고 스위치를 하나 달아놔갖고 이렇게 틀어놓으면은 선풍기가 됩니다. 아, 시원합니다. 시원해요.
이게, 어, 이 환기창에 거쳐져 있으면 약간 좀 장애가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어, 이렇게 어, 장애가 방해가 안 받고 그러면 아마 모기장 정도, 우리 트렁크 모기장 정도 설치해 놓으면 아마 효과가 거의 한 예, 한 구십오 퍼센트 발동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어, 환기창에서 이제 환기용으로 사용하게 되면 어, 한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성밖에 발휘를 못하는 거죠. 물론 환기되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 때로는 맥스팬으로 선풍기 대용으로 만약에 애용을 하신다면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조금 좀 이제 가격이 조금 저렴했으면은 조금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갑자기 막 들더라고요. 어제 시청자분께서 어, 캠퍼벤트 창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가격 때문에. 근데 어, 만약에 이제 조금 어, 자세하게 생각해 보면 어, 저는 그냥 합당하다고 봅니다. 어, 왜냐면은 개인 개인의 기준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어, 디아이와이 뭐 이제 합판으로 해갖고 막 이루어져 갖고 하면은 그 합판도 그냥 사용하면 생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어, 뭐 모기장 같은 거 하나 붙여놓고 하면, 그럼 또 이제 그렇게 해야 되면은 뭐 띄었다 붙였다는 번거로움도 있고, 그리고 또 환풍구도 이제 달아야 되고 뭐 기타 막 다 달아야 된단 말이죠. 그러면은 만약에 그곳을 만약에 어 한다고 하면 얘 캠퍼벤트 한 장 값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제가 앞전에 이제 요 영상에다가 올려놨습니다. 어? 이제 저 이 나 이거 캠퍼 캠퍼벤트 창 나오기 전에 올려놨어요. 그리고 그런 얘기도 했습니다. 될 수 있으면은 캠핑 업체에서 만드는 제대로 된 제품을 사셔라. 그래야지 어 조금 활용성 있고 또 스트레스 안 받고 사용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제 네이 차크니, 네이 차박을 이제 준비하는 과정이죠. 과정하다 보면은 제품 뭐 많은 제품들이, 메인적인 제품 좀 설명해 드릴까요? 메인적인 제품은 평탄화, 그 다음에 수납박스 테이블입니다. 야, 어중간하면은 수납박스 테이블 추천드립니다. 저는. 왜냐면은 수납을 해야 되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어, 네이 평탄화의 중간중간 어디 어디에 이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사용하다 보면 번거롭더라고요. 그냥 어, 일 인, 이 인이면 수납박스에다가 그냥 저, 저 같은 경우는 어, 여기 이제 기본적인 것만 이 박스 테이블 이제 두 개 사용하고 있거든요. 어, 그리고 잠깐만, 미디움 사이즈인가 또 요거보다 큰 거 있고요. 근데 걔는 이제 높아가지고 좀 얇은 걸로 이제 이렇게 해서 사용하는데, 요런 거 한 두 개 있으면은 어, 때로는 그런 것도 많이 올려놨는데 또 얘기하네. 테이블도 이제 사용할 수 있고, 왜냐면은 새로 구독하신 분이 있기 때문에 이게 보면은 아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접근, 이렇게 접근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어, 이렇게 제가 이제 지금 이제 두 개를 했는데 하나를 내려놨어요. 그러니까 이 박스가 있으면은 상황 맞게끔 어, 활용이 되는 거죠. 그러면 때로는 사이드 테이블로 사용했다 했다가, 때로는 엉덩이 테이블로 사용했다가, 때로는 야외에 갖고 나와 갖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어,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일단 어, 높낮이가 낮아야 돼요. 그래야지 사용하는데 불편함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조금 높다 보면 조금 사용하는 데는 지장이 없는데 불편한 느낌이 들어요. 왜냐하면은 어, 사용하시는 분들 보면은 또 제 영상이나 이런 거 또 고수들 보면은 아마 어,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높낮이 조금 최대한 앉았을 때 어, 적합한 높낮이. 그러면은 간단하게 따로 짐을 안 챙겨도 됩니다. 만약에 일 인 이 인이면은 차 안에다가 그냥 여기 기본적인 것만 다 넣으면 끝나요. 그리고 이제 여름에 환기창, 음, 지금 이제 환기창에 대해서 어, 제품이 너무 괜찮고 활용성도 있고, 어? 가격 대비해 뭐 저는 개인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 진짜 훌륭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지금 환기창도 달아놨어요. 그리고 아, 앞에 영상에다가 우중시 어, 주행 테스트하는 영상, 그리고 일반 영상, 그리고 어, 보조 배터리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요것은 꼼지락 육만 보조 배터리고요. 요것은 꼼지락 어, 소켓입니다. 이것도 어, 고정 댓글에다가 올려놨습니다. 보시고 참고하셔가지고 어, 만약에 어, 소형 배터리로 만약에 차박하시는 분들한테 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여기 틀어놨는데요. 추워요. 물론 지금 날씨도 추, 춥지만 여기가 지금 온도로 한 이십, 한 육 도, 칠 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시거 소켓하고 배터리하고 사용하면은 뭐 전력이 야, 약할까 뭐 됐는데, 어, 보조 배터리도 어, 조절이 다 됩니다. 똑같아요. 제가 그 앞에 영상에다가 올려드렸어요. 그러면은 어, 잠깐만, 예를 들어서 잠깐만, 소리가 최대한 야, 선풍기, 어, 요 정도. 요 정도에서 선풍기 정도 살살살살 틀어놓으면은, 음, 선풍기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거치기 같은 거 이제 트레이 행어 있어요. 행어 보면, 아, 하여튼 그거, 그런 거 이제 가져가 가지고 이 걸어 놓고 이걸로 사용하면은 야외에서도 선풍기 사용하는데 손색이 없어요. 근데 이제 방수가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방수까지 되면은 진짜 최고인데, 예술인데 그냥. 아, 아, 방수 되는지 안 되는지는 나중에 한번 물어봐야 되겠네. 가슴이 새 가슴이라. 왜냐면은 알뜰살뜰 아껴가지고 구매한 거거든요. 우리 보면은 또 저처럼 좀 절약해가지고 또 차박하시는 분들 있어요. 그러면은 이런 또 유튜브나 영상이나 이런 거 보면 제품들 막 나오고 그래요. 그러면은 좀 구매하실 때 이제 주 핵심적인 거, 메인적인 것만 정보를 좀 얻어, 얻어 가셔가지고 조금, 어, 잘 투자를 하셔가지고 기능성 있고, 어, 중복 구매를 안 하는 또 그런 차박 했으면 좋겠어요. 어. 앞에, 앞쪽에다가 영상 올려놨어요. 그런 거 보시고, 어, 참고하셔가지고, 어, 물리지 않고 질리지 않는 차박, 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조금 있다가 가야지. 어, 좋아요. <laughs> 맨날 좋대, 씨. 아, 근데 좋아. 제가 저는, 어, 거의 영상이 타임 어택입니다. 타임 어택. 어, 그래서 있는 그대로 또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이것도 보면, 아, 지금 이제 배터리 어제 충전해갖고 나왔어요. 아따, 이거 하나 틀어놨다고. 공기의 순환이 좋네요. 아, 이게 보면 근데 많이도 필요 없더라고요. 보면 참고 지금 저 방은요 거의 난장판 됐어요. 그거 캠핑 한번 간다고 짐을 어디다가 박아놓고 여기에 이제 쓰잘데기 없는 짐을 막 내, 내려놓고 하느냐고. 근데 따지고 보니까 필요 없어. 다 그냥 지금 항상 보면 쓰는 거는 똑같아. 근데 왜 그렇게 막 쟁여놓고 막 하는지는 몰랐던 거지. 왜냐면 이제 혼자 하다 보니까 그러는 것 같아요. 근데 때로는 어, 어제 이제 아이 데리고, 아이 이제 평탄화도요, 어, 잼알브이 이제 합판 키트식 평탄화입니다. 그럼 앞에 두 장만 빼가지고, 어, 뒤에는 이렇게 넓게 해놓고 태워놓고, 그리고 갔다 와서 또 간단하게 합판만 딱 꽂아가지고, 어, 이렇게 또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래서 또 일요일날 잠깐, 어, 시간이 돼서 뭐 이런 거 이런저런 또 설명도 드립니다. 수고하세요.